신정주 선수의 5이닝 공격.
좋아요.
와, 횡단 거침없이 질주합니다.
굿샷. 거센 횡단샷 신정주.
자, 키스를 빼기 위한 얇은 두께, 또 회전도 역회전을 살짝 사용을 했거든요, 지금.
네. 이런 거 치고 나면 마음이 참 후련할 거예요.
마음도 후련하고 어깨도 살짝 풀립니다.
예. 네.
자, 앞돌려치기 짧게 가능하죠?
네. 신정주 선수는 또 키도 커서 저 자세도 안 불편해 보여요.
네.
짧게 끝오름으로 성공, 역전.
턴오버 2점.
김병호 선수는 계속해서 뭔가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들어가기를 좀 기원을 하네요.
얇은 두께로 끌어서 옆돌려치기인가요? 저 피했어요, 일단.
보이는 만큼 던져넣기. 그리고 성공!
자, 이거 맞으면 또 뱅크샷 옵니다.
득점입니다. 3점.
뱅크샷. 길게도 칠 수 있죠. 포로.
네. 길게가 조금 더 쉬워 보입니다.
예.
신정주 선수는 또 반대로 이렇게 초이스를 한다는 건 각이 대충 잡혀 있다는 소린데요.
다시 한번 코너. 야!
뱅크샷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하이 런을 기록합니다.
한 번은 짧게, 한 번은 길게. 그 다음은 성공이네요.
하나페이 신정주.
예. 이래서 뱅크샷 한 세 번은 쳐봐야 되는군요.
그 세 번의 기회까지 오기가, 자, 대충 각이 잡혀 있었던 거예요, 지금.
네. 근데 한 경기에 11점 경기를 하면서 코너 치는 뱅크샷이 세 번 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러게요. 쉽지 않죠.
예.
자, 뱅크샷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뱅크샷이 왔는데 어떻게 출발을 시켜서 어떻게 좀 도착을 할지.
네.
타임아웃.
이걸 대회전 뱅크샷으로 치려고 한다면 회전을 빼고 가야겠네요.
대회전을 치려면 플러스 형식으로 안쪽에서 출발을 시켜야겠죠.
예.
네, 60 출발을 시켜서 저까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네, 안쪽에서 출발을 시킬 거예요.
아, 회전을 빼고 가네요.
네.
회전 빼고도 좀 뽑아야 될 텐데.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 와.
자!
한 번 더 뱅크샷 성공시키는 신정주 7점.
환상적인 연속 뱅크샷. 신정주 선수 오늘 감각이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야,
자, 회전량 조절이 와, 진짜 할 말이 없네요.
네.
이 정도는.
네. 마침 신정주 선수는 뱅크샷 하나면 끝낼 수 있는 스코어 9점.
코너에서 코너로.
자, 마무리가 될 것인가요? 길게 맞고
자.
뱅크샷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주 길고 복잡하고 어지러웠던 경기, 하지만 너무나도 즐거웠던 경기. 하나카드 하나페이 3라운드 첫 경기 4대3의 세트 스코어로 승점 2점을 가져가는 데 성공합니다.
하나카드 하나페이의 신정주 선수가 마지막 7세트를 책임졌습니다. 뱅크샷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세트 스코어, 최종 세트 스코어
아, 선수들도 정말 조마조마했을 거예요.
네, 한 번의 실수가 이게 승패를 실수라고 하기엔 좀 뭐하네요.
4대3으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승리한 하나카드 하나페이 선수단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석점이 남았기 때문에 뱅크샷을 시도하지 않았는데 그게 하필이면 짧게 빠지고 2점짜리를
네.
그리고 최선을
주면서
그렇죠.
다했던 크라운해태 라온
신정주 선수가 또 2점짜리를 멋지게 성공시킵니다.
짧을 거란 생각을, 아깝네요.
선수단에게도 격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네, 좀 키스가 눈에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
네.
배치가.
이렇게 해서 하나카드 하나페이는 승점 2점을, 그리고 크라운해태 라온은 승점 1점을 챙겨갔습니다.
일단 하나카드 하나페이 입장에서는 1, 2세트를 따낸 다음에 약간 밀리다가 다시 승리를 잡아내서 기분은 좋고, 크라운해태 라온 입장에서는 쉽게 질 뻔했던
네.
경기가 끝날 때까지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기를 잘 따라잡았는데 리더인 김재근 선수가 이걸 잡아내지 못해서 좀 미안한 마음도 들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블러드리드 블러드엔젤스 그리고
시즌 개인전 첫 회니까요.
예.
SK렌터카 다이렉트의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이길 수만은 없어요.
그렇죠. 지금.